양가죽 스네, 스웨이드에 이게 특수 재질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왜 이게 구두하면은 소재부터 이제 컬러감까지 따지고, 따지고 보면 얘는 그냥 명품 슈즈의 디테일들이 그대로 있어요.
음.
여러분 양가죽 스웨이드를 구두에서 잘 못 써요. 뭐 크리스찬 디올이나 예를 들어 랑방 이런 데 빼놓고는 이유가 너무 비싸요.
네.
대신 기가 막히게 부드럽고 컬러감이 살아있어요.
음.
어.
<laughs>
야, 라스트 봐봐. 나 라스트 보고 놀랬죠. 신발이 되게 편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내 발 지면부터 시작해서 이 높이까지 이 정도 높이를 차지하고 있어서 발바닥이 짓눌리는 게 전혀 없는데
음.
음?
입체적으로 버선꽃처럼 이렇게 올라와서 발이 너무 가냘퍼 보이는 거예요. 기가 막히죠? 굿. 요거 블루 컬러.
블루.
알림 신청 해놓고 기다리셨던 분들 지금 막 사세요.
아.
지금
아.
어?
천오백 켤레 나갔어요. 뭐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가을이에요. 사랑하세요. 제일 내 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네.
안 보이는 곳부터 가장 내 몸에 낮은 곳부터.
음.
음.
진정한 사랑은 안 보이고 내 몸에 가장 마, 낮은 곳부터.
음.
하트 뿅뿅.
뿅뿅. <laughs>
지금 색상 얘기 안 했는데 벌써 천오백 켤레가 다 나갔어요.
아.
요게 지금 블루, 요게 지금 퍼플,
퍼플.
퍼플.
그 다음에 레드. 이거 뭔지 아세요? 주문을 향한 활이에요. 이건 절대 춤이 아니에요.
아.
서우미 피디 이건 절대 춤이 아니야. 이거는 주문을 향한 저의 arrow, 화살입니다.
우리도 싸드릴까봐요.
지금 어, 정말 알림 신청하신 분들이
오, 레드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뻐요.
저희끼리 표현으로 엄청 달라들고 계세요.
어, 제 주위에서도 어마어마하게.
아니 이 레드의 이 웬 과감한 용기?
네.
그니까요.
이 완벽한 보색?
레드 프렌치 칼라죠.
이게 뭐야 이게 레드에다가 블루를 지금 믹스 매치한 거예요?
네네.
그니까요.
음.
저 스퀘어의 사이즈도 딱 보시면 알겠지만 직사각형이 아니라 살짝 눈곱만큼 사다리꼴이에요.
음.
아우 부드러워!
음. <laughs>
신발을 보면 그 여자를 알 수 있다고 하죠. 근데 어떤 책에서도 보고 어떤 잡지에서도 봤는데 스타일리시한 그녀와 일하고 싶대요.
음.
all black으로 입었는데 신발만 하나 딱 바꿔 신으면 사람이 확 바뀌어요. 그리고 그 여자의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이 다 그 여자를 생각하게 만들어요. 자, 이거 유색 컬러고 무조건 사야 되는 일명 must have 컬러들이 있습니다.
네. 기본 칼라들.
Must have 컬러.
음?
천육백 세트. Must have 컬러를 일단 보여드릴게요. 지금 블랙 막 나가요.
어.
음?
블랙이 막 나가는데 이유가 얘가 안 어울리는 데를 찾는 게 더 어려워요.
음.
얘가 어디에 안 어울려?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얘 안 어울리는 데 찾아봐, 하운스 조스트.
지금부터 <laughs> 세 시간 반 동안 찾아도 못 찾습니다.
왜 나한테 그렇게 어려운 거 시키냐는 듯한 저 표정 봐.
그죠? 어.
꼭 쉬운 거 봐. 차라리 여기에 어울리는 걸 골라주세요. 이럴 줄 알았지. 이 질문일 줄 알았지.
역시 평범하지 않아.
보통.
<laughs> 네.
평범하지 않죠. 이게 무슨, 어머, 이거 밑에 너무 편한 거 봐. 블랙 색상에 지금 보시면요. 이 스퀘어 라스트가 라운딩 되어 있어요.
메탈이죠.
음?
이렇게. 이렇게 라운딩 되어 있어요. 그래서 신으시면 너무 발이 편안해요.
음.
음표.
음.
이거 신으면 춤이 절로 나오는 거죠. 지금 제가 일부러 이거 신었어요. 약간 퍼플. 이거 잠시 매진될 것 같아요.
예쁘다.
퍼플 너무 예뻐요.
약간 우리 로에베 칼라 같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스페인의 명품 로에베?
음, 음.
음.
그리고 이 하트가 열두 개의 굽이에요. 열두 개의 각으로 돼 있어.
보테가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색깔. Yellow and purple.
왜냐하면 퍼플은 굉장히 귀족적입니다.
어. 그쵸.
거기에 옐로우를 넣는다는 건 이런 거죠. 약간 그 캐비어를 위에 올리는 것 같은 그런
그쵸.
어.
질감.
음.
그리고 여자는 계단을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나 이백오십오의 왕발 맞아?
<laughs>
그러게, 수정씨 오늘 발이 좀 작아 보이네, 진짜?
여자 발이야.
이 신발의 매력이 그거예요.
어.
어.
남자 발이 여자 발 됐어. 아우, 이거 어떡하면 좋아. 그리고 딱 뒤돌면요. 뒷모습, 소개팅 나갈 때 이거 신어야지.
좋다.
<laughs> 마음에 들면 열심히.
소개팅 나가서, 아니, 그러니까 이런 거야. 소개팅 들어서 상대가 마음에 들면 굽을 보여주고,
아, 지금.
음.
마음에 안 들면은 backwalking 해야지.
그러니까 이게 펌프 쓰이면 <laughs>
<laughs> 왜냐하면 마음에 안 드는데 하트를 막 날릴 수 없어.
어.
그쵸.
우리,
소개팅, 이번에 연말, 이제 크리스마스 월동 준비해야죠?
해야죠.
아, 우리 저기요 해 한번 <laughs> 안 해요?
아니, 오늘은 안 할래요.
아, 씨 호스트!
<laughs> 저기요!
왜요?
<laughs> 아니, 발 보고 불렀어요.
발을 보여줘야지.
이런 슈즈 신고 있는 여자 보면 말 시키고 싶지 않아요?
어. 아, 그럼요.
날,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오늘
네네.
어.
제가 얼마나 행복하냐면 여기 지금 제 신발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펌프스잖아요.
<laughs>
얼마나 제가 지금 행복하냐면 보통 여자들이 이렇게
음.
다 있어.
슈즈가 있으면 나 오늘 이거 다 신을 거야.
저희, 죄송한데 뭐 마취총을 준비하셔서 뭐, <laughs> 진정하세요.
아니, 이런 거 있잖아.
<laughs> 네.
왜 약간 그 여배우들이 만약에 내 신발장 오! 이렇게 있으면 나 뭐 신어볼까?
어머나, 소리 질렀어.
일단 블루? 제가 왕발이잖아요.
야.
슈퍼 왕발.
어, 너무 예뻐요, blue.
근데 이 이백오십오의 왕발이 그냥 쑥 들어가.
Royal blue. 완전 로얄 블루다.
이런 거예요.